네, 제가 이번에는 T one vs GEN.G 일 경기 리뷰를 할 건데, 이게 우선 총평부터 내리고 가자면은 젠지는 지금 메타에 맞는 밴 픽을 일 경기 때 준비해오진 않았어요. 이게 지금 메타는 제 생각에는 뭐 제 의견이 정답은 아니긴 하지만 초반, 중반, 후반이 골고루 좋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중후반에 좋은 챔피언들을 많이 가져오고 초반이 약하다고 하면은 초반 단계에서 빠르게 나오는 용이랑 전령을 상대편에 다 줘야 되기 때문에 스노우볼이 빠르게 굴러가고, 중후반에 좋은 챔피언들이 성장을 하기 이전에 게임이 끝나버리기 때문에 네, 많이 힘들어지는데, 보시면 젠지는 약간 중후반에 좋은 챔피언들을 많이 가져왔고 티원 같은 경우에는 좀 골고루 좋은 챔피언들을 많이 가져왔죠. 우선은 밴 픽부터 한번 보자면은 이 젠지 입장에서는 여기서 올라프, 트런들, 그라스를 밴을 한 다음에 커즈가 잘 다루는 챔피언을 다 밴을 한 이후 리신 혹은 그레이브즈 픽을 강요합니다. 근데 커즈 입장에서는 네, 리신은 지금 메타가 좋지 않기 때문에 그레이브즈를 바로 선pick으로 가져오는데, 이제 그걸 본 젠지의 다음 일, 이 픽이 아펠리오스랑 오른이었어요. 여기서 아펠리오스랑 오른은 뭐 라인전이 엄청 약한 것도 아니긴 한데 그냥 좀 중반 후반에 갔을 때 무난하게 좋은 챔피언 이런 인식이 크잖아요. 그래서 뭐 이 챔피언 두 개가 초반 라인전에 엄청난 강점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티원 입장에서는 오른의 카운터인 사일러스를 가져오고 초반 뭐 바루스 상대로 진짜 완벽하게 찍어 누를 수는 없겠지만 주도권을 가져오고 라인 푸시력이 조금 더 빠른 바루스를 가져옵니다. 그럼으로써 카정이 좋은 그레이브즈가 벌써 top이랑 bottom에서 주도권 있는 챔피언을 가져왔기 때문에 카정을 마음껏 다니겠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게 되었고, 젠지는 여기서 보시면은 사오pick ban을 미드 밴, 아지르 밴을, 아지르 카운터에 밴을 한 다음에 렉사이를 가져오는데, 그냥 완전히 초반, 초반은 렉사이가 그냥 너희는 그냥 좀 무난하게 파밍한 다음 중후반에 캐리해, 렉사이가 초반 게임 그냥 완전히 휘어잡아 줄게 라고 생각을 해서 삼 픽 렉사이 가져온 이후에 아지르 카운터 두 개 밴한 다음 아지르 픽을 가져옵니다. 근데 문제는 코르키도 남아있었어요. 여기서 이게 아지르 vs 코르키 구도가 아지르가 초반 육 레벨 이전에 라인전이 좀 코르키 상대로 많이 유리한데, 코르키가 육 레벨을 찍기만 무난하게 찍기만 한다고 하면은 그냥 그 육 레벨을 찍은 이후부터는 패시브도 있고 라인 푸시력도 빠르고 사정거리가 길면서 파밍이, 파밍을 편하게 해주는 궁극기 또한 배우기 때문에 아지르가 상대를 완벽하게 압박하기 힘들고, 아지르는 초반에 만약에 서로 코르키랑 반반 파밍을 한다고 하면은 코르키가 강해지는 타이밍이 훨씬 더 빠르게 오기 때문에 오히려 육 레벨 이전에 만약에 차이를 못 벌린다고 하면 아지르 입장에서 주도권을 잃어버리게 돼요. 그래서 지금 젠지 입장에서 할 수 있는 플레이가 초반에 아지르가 코르키 상대로 라인전 좀 많이 앞서니까 라인 쭉쭉 밀면서 미드랑 정글 주도권을 바탕으로 게임을 굴리겠다라는 플레이가 가능해지고, 이 티원은 여기서 poking 조합을 완성시켰기 때문에 좀 poking에 버티기 위해서 유미라는 힐량이 높은 챔피언을 픽을 합니다. 그래서 젠지는 이런 식의 플레이를 할 수 있고, 티원 같은 경우에는 아까 얘기했던 대로 top이랑 bottom 라인전 주도권 있는 챔피언 가져왔으니까 바루스 라인 빠르게 빠르게 밀면서 쓰레쉬처럼 발 빠른 챔피언 딱 죽여 지워주고 그냥 그레이브즈 카정 마구마구 진짜 들어가겠다라는 의도를 가지고 게임을 할 수 있는 판을 짭니다. 그래서 게임이 시작이 되는데 커즈가 너무나 완벽하게 진짜 초반에 상대편의 전술을 다 깨버렸어요. 이 커즈가 보시면은 커즈가 레드를 먹고 상대편 그러니까 캠프를 돈 이후에 상대편 렉사이가 이 레벨 타이밍에 상대편 칼날부리에 카정을 가는데, 이게 미드가 육 레벨 이전에 라인전이 유리하다 보니까 한 두 번째, 세 번째 웨이브를 민 다음에 와드를 박으러 가는 타이밍이 있어요. 미드가 선push를 한 이후 상대편 정글러가 삼 레벨 찍을 만한 타이밍쯤에 와드를 박으러 가는데, 커즈가 칼날부리를 먹은 다음에 그 아지르를 노렸기 때문에 거기서 아지르가 첫 번째로 그냥 퍼블을 따여버리고 텔포를 허무하게 소비를 합니다. 그럼으로써 육 레벨 이전 때 라인전이 불리했던 코르키의 불리함까지 완벽하게 뒤집어, 그냥 진짜 뒤집어버리고, 아까 얘기했던 젠지가 육 레벨 이전에 아지르의 주도권을 바탕으로 렉사이가 편하게 움직인다. 이게 완벽히 깨져버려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렉사이를 그레이브즈가 마주쳤다 하더라도 렉사이는 거기서 이 레벨이었기 때문에 그레이브즈 상대로 좀 맞는 구도가 많이 나왔을 거예요. 대쉬하는 돌진기가 아직은 없기 때문에 좀 맞다가 오히려 시간이 끌리고 초반에 갱킹을 가야 되는 렉사이가 시간을 뺏김으로써 이 커즈가 무조건 이득을 볼 수밖에 없는 동선을 짜왔고, 이거는 진짜 너무나 완벽했어요. 근데 이게 좀 하나 여기서 칸나가 칸나가 top에서 한 오 분쯤에 갱킹을 당하는 결과가 나오는데, 이 렉사이가 아까 top 쪽에서 모습이 한번 대충 렉사이가 top에서 아, 레드를 먹었구나라는 걸 티원 입장에서 예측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칸나는 어, 아마도 이건 렉사이가 레드 쪽 캠프를 먹은 이후 집에 갔다 온 이후에 아마도 블루 쪽 캠프를 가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클리드가 작고를 먹으러 왔고 진짜 top 깊숙하게 와드를 박으러 가던 칸나가 거기서 클리드에게 플래시가 빠진 다음에 죽어버린 결과가 나옵니다. 여기서 약간 좀 조금의 변수가 생겼고, 근데 그래도 크게 상관이 없는 게 이후에 그냥 또 이렇게 게임이 흘러가다가 또 다시 한번 커즈가 상대편 칼날부리가 다시 나오는 타이밍 때 그거를 계산을 한 이후에 카정을 한 이후 와드를 핑크 와드를 거기에 바꿔 가요. 그 다음에 렉사이가 칼날부리를 먹으러 온 타이밍에 핑크 와드에 걸리자마자 bottom의 선push 주도권을 바탕으로 커즈는 바로 용을 챙긴 이후에 진짜 초반 단계에서 짜임새 있는 완벽한 운영을 해버렸어요. 그냥 클리드의 동선을 완벽하게 예측을 해버렸고, 그래서 클리드 입장에서는 그냥 어? 지금 이거 용 뺏겼고 bottom 쪽에 남은 캠프 아예 하나도 없으니까 갈만한 데가 top밖에 없다. 전령도 없고 상대편 정글도 없으니까 이거는 top밖에 없다고 생각해서 top을 가버렸는데 칸나가 그거를 당해줘 버렸어요. 확실히 큰 무대에서 좀 솔직히 칸나가 첫 번째 갱킹을 당한 거는 어쩔 수 없던 좀 운이 없던 거였는데, 두 번째 갱킹은 충분히 예측할 수 있었고 용을 먹는데 렉사이가 안 보였기 때문에 알 수 있었는데, 이거는 약간 신으로서 약간 첫 번째 데스를 해버리자 긴장을 해버린 것 같고 조금 허무하게 죽어버리는 그런 결과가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커즈가 칸나가 죽었다 하더라도 렉사이랑 씨에스 차이가 거의 이십 개가량 나면서 킬러시도 잘 먹은 상태였기 때문에 코어템이 빠르게 나오고, 그래서 집, 이 커즈의 코어템이 나오는 타임에 집을 쓰레쉬랑 맞춰서 가요. 쓰레쉬랑 같이 타임을 맞춘 이후에 같이 전령을 챙긴 이후 전령을 먹은 다음에 그 다음에 전령을 먹은 이후에 bottom이 가가지고 상대편 타워를 빠르게 깨기 위한, 바루스가 이전에 타워 에이치피를 많이 까놨기 때문에 타워를 빨리 깨기 위해서 상대편을 스킬을 통해서 한번 몰아낸 다음에 뒤로 빠지는 식의 플레이를 아마 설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bottom 일 차랑 bottom 이 차 사이에서 아펠리오스 유미에게 또 앞대시 한 다음에 딜건 한번 하고 쓰레쉬 랜턴을 탄 다음 빠지려고 하는 것 같았거든요. 이거는 쓰레쉬 위치가 랜턴을 진작 주려고 하는 위치였기 때문에 그냥 그레이브즈가 아마도 제 생각에는, 이건 제 생각인데, 그레이브즈는 그냥 랜턴 너 미리 던져놔, 그냥 딜건 한번 빠진 다음에 전령 쓴 다음에 타워 밀고 빠지자 이렇게 한 거고, 쓰레쉬는 그걸 보고 주려고 하다가 핑크와드에 막혀가지고 그 랜턴 타이밍도 늦기도 해가지고 커즈가 잘려버립니다. 원래 이 커즈의 초반 설계 자체는 진짜 완벽하게 짜임새 있게 그냥 좀 게임을 빠르게 끝낼 수 있을 만한 그런, 아까 얘기했던 대로 초반, 중반, 후반 다 좋은 픽을 가져왔고, 젠지는 초반에 약하다 보니까 초반을 그 완벽하게 박살내버리는 동선을 짜는데, top에서 칸나의 이데스, bottom에서의 실수 한 번 때문에 상대편 또한 킬을 먹고 나름 힘을 가지게 됐어요. 뭐 그렇다 하더라도 두 번째 용을 챙긴 이후에 두 번째 전령까지 챙김으로써 진짜 그냥 무난하게 게임이 흘러갈 수 있을 만한 찬스긴 했는데, 그 데스를 세 번 한 것 때문에 아펠리오스 또한 나름대로 성장이 돼버렸고, 이게 흘러가다가 세 번째 용 타이밍 때, 그 세 번째 용 타이밍 때 완벽하게 게임이 끝나지 않고 젠지 입장에서 한타가 좋은 챔피언들이 많다 보니까 골드가 좀 밀린다 하더라도 은근히 받아칠 수 있을 만한 힘이 생기는 그런 챔, 아, 받아칠 만한 힘이 있는 챔피언들이 성장을 좀 해가지고 싸움을 시도를 합니다, 젠지도. 근데 그 상황에서 에포트의 쓰레쉬가 사정거리가 긴 이 만월총, 그 초록색 총하고 반월검을 가지고 있는 아펠리오스에게 poking을 당해서 반피 이상이 까인 다음에 오히려 젠지가 poking을 바루스와 코르키에 당하지 않고 아지르랑 이 아펠리오스로 poking을 해가지고 오히려 용을 챙겨요. 근데 그 이후에 이 테디의 바루스가 진짜 거기서 오른, 풀피인 오른을 각을 보면서 오른을 자른 이후에 전령을 통해서 미들 차를 깨놓고 이 차까지 전령에 박은 이후에 이 차 타워를 진짜 딸피로 만들어놔요. 그래서 다시 한번 티원이 상대편에게 용을 줬지만 어차피 바람용 하나의 효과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고 되게 기분이 나빴어요. 젠지 입장에서는 그냥 또 기분 나쁜 교환을 해버린 데다가 이제는 딱 티원 입장에서는 미들 일 차를 빠르게 밀었기 때문에 바론 쪽에 시야를 잡은 이후 이제 poking을 하면서 상대편의 에이치피가 빠지면 바론 쳐가지고 바론을 먹는 식의 계획을 짜는데, 그 단계에서 은근히 바루스가 poking을 잘 맞춤으로써 상대편의 에이치피가 많이 까였는데 유미의 힐량으로 인해서 젠지가 피관리가 됐고, 그래서 바론을 오랫동안 먹히지 않았어요. 집을 간 이후에 이거 아이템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미가 딱 힐량으로 바론 타이밍 한번 버틴 이후에 바로 테디랑 이 커즈의 그레이브즈가 이 치명 그 뭐야 아 그 회복을 못하는 그 치명타 처형인의 검 그거 하는데, 처형인의 검을 간 이후 이제 네 번째 용이 나오는 타이밍 때 젠지는 한타에 자신감이 붙어가지고 한타를 유도하기 위해서 네 번째 용을 챙기러 갑니다. 근데 티원 입장에서는 어차피 얘네가 바람용을 먹어봤자 바람용 두 개밖에 안 써여있고 바론을 먹는다고 하면은 poking 조합의 힘을 훨씬 받기 때문에 그냥 상대편이 바- 용 쪽으로 한번 무빙을 취하자마자 다 같이 바론 쪽으로 올라가는 무빙을 취해요. 바론 쪽으로 올라가는 무빙을 취하자마자 젠지 입장에서 바론을 먹히면 큰일 나는 거라니까 다가올 수밖에 없었고, 우선은 그래서 바론 쪽에 와서 poking을 딱 했는데 생각보다 어영부영 그 시간이 흘러가고 용이 나온 이후에 젠지가 자신감 있게 용 쪽으로 싸움을 유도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상황이 나와요. 그래서 두 번째 바론용을 젠지가 챙긴 이후에 티원 입장에서는 아지르를 데려가긴 했지만 골드 차이가 많이 나는 입장에서 상대편이 중후반에 한타가 좋은 타이밍이 올 텐데 빠르게 게임을 굴려야 되는 입장에서 좀 허무하게 용을 줘버린 감이 있었고, 그래서 게임이 질질 끌리면 안 된다라고 생각할 타이밍쯤에 결국 티원이 아까 했던 그 바론 쪽으로 불러내는 운영을 통해서 계속 불러내고 이제 바론까지 한타 이긴 다음 바론까지 먹은 다음에 삼억짜리까지 미는 그러한 결과를 만들어내요. 이제 이 단계에서 티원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빠르게 운영을 굴렸어야 됐거든요. 상대편이 바론 미니언을 빠르게 지울 수 있는 아펠리오스랑 아지르가 있다 보니까 아펠리오스는 우선 텔포가 아니다 보니까 아지르를 이 억제기 쪽에 배치를 해가지고 삼억제기 그 슈퍼 미니언, 대포 미니언, 아 슈퍼 미니언들을 다 제거를 하면서 leveling을 빠르게 한 타이밍 때 바론 쪽에서 싸움을 열거나 빠르게 바론을 챙겨가지고 게임을 끝내야 되는데 어영부영 하다가 상대편의 아지르가 진짜 프리 파밍을 해버린 결과가 나와버리, 나와버리게 되고, 아 이건 진짜 게임이 좀 비벼질 수 있겠나? 어 이거 좀 약간 위험할 수 있겠다 하던 시점에 티원이 과감하게 다시 한번 바론 쪽에서 운영을 시작을 해가지고 상대편 챔피언을 자른 다음에 그냥 그대로 one side하게 게임이 끝나버리는 결과가 나왔어요. 좀 이 경기를 보면서 느낀 점은 젠지는 이 픽 밴에서 할 수 있는 좀 솔직히 말해서 픽 밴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를 했고 픽 밴 자체에서 져버렸기 때문에 게임은 졌지만 일 경기를 봤을 때는 어 이거는 오늘 경기 티원 입장에서도 상대편 젠지가 정신만 차리면 쉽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티원 또한 초반 중반에 진짜 완벽하게 운영 진짜 잘 굴리고 있다가 중후반에 약간 애매한 감이 있었으나 역시 조합을 조합 컨셉답게 완벽하게 잘 할 줄 알고 칸나가 첫 경기 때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게임이 비벼진 감이 있었으니까 이건 두 번째 경기 때 만약 칸나가 신인으로서 약간 그 무게감을 견뎌낸다고 하면은 아마 이 경기, 삼 경기는 훨씬 더 쉽게 흘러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러한 게임이었습니다. 우선 저작권이 있다 보니까 인게임 영상을 틀지 못해서 조금 내용이 막 한두 개쯤은 다를 수도 있고 지루한 점은 양해해주시면서 시청해주시면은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